네, 여러분 이제 백숙을 이십 분 정도 끓였습니다. 바로 꺼내볼까요? 일단은 겉보기는 아주 백숙 같습니다. 일단 좀 뜯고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먹고 보자 길석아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와 있는 이곳은 음, 원래 가려던 목적지가 있었는데 거길 이동하는 중에 아, 너무 멋있는 곳이 있어서 급 장소를 변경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보시다시피 계곡이고 음, 조용하니 물도 졸졸 흐르고 굉장히 시원하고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얼마 전에, 정확하게는 어제 소서라고 여름 더위의 시작이라고 하는 그 소서가 지난 그 다음 날입니다. 왜 무슨 촬영을 하느냐? 곧 있을 삼복더위 중 첫 번째인 초복이 눈앞에 있기 때문에 그 더위를 식혀줄 복날에 먹는 대표 음식 중 하나인 백숙을 먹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. 뭐 방금 전에 백숙은 한 마리는 다 완성을 해서 뜯어놨고 혹시 몰라서 한 마리를 더 삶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이곳 계곡에서 초복 더위를 날 백숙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백숙의 묘미라고 생각하는 닭다리를 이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짠을 한번 해야죠. 네, 모두 잔 들어 주시고요. 아이, 잔이 더러워. 제가 김치를 만져서 잔이 아주 더럽습니다, 여러분. 이해하시죠? 이해하시면은 다 잔 들어주세요. 이제 시작합니다. 어휴, 오늘 그 전라도 정말 빨리 들었네. 어, 그, 그 경상도도 경쟁 붙었나 또 빨리 들었고. 자, 자, 이제 다음은 누구자? 어, 충청도 들었고, 강원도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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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탐내지 말고 빨리 건너오시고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어, 수도권은 뭐 일찌감치 준비하고 있었네. 그렇지. 어, 제주도 오늘 좀 비행기가 연착돼서 좀 늦는다 합니다. 잠시만 기다렸다. 아이고, 도착했네. 자, 그러면 이제 전부 모였으니까 또 대국민 건배제의 한번 하겠습니다. 음. 곧 다가올 초복 더위 시원한 백숙과 함께 날려버리시고 행복한 여름을 보내시길 바라며 위하여! 아, 좋다. 음, 다음은 역시 백숙이나 삼계탕이나 치킨이나 닭은 다리를 뜯는 맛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이제 날개, 날개를 뜯어볼게요.
아우, 모기 물렸어. 여러분, 올여름 또 모기 조심하십시오. 특히 여름은 더위와의 전쟁, 모기와의 전쟁. 아우, 세게 물렸는데? 저는 이제 다리를 먹으면서 시간을 즐겨볼까요? 아, 다리란다. 가슴살. <laughs> 어, 자꾸 말이 헛나오네. 아, 제가 얼마 전에 서울 갔다 왔는데, 아우, 서울은 굉장히 덥더라고요. 그, 오랜만에 아는 지인도 만나고 했더니 정말 잘 갔다 왔는데, 여러분들도 오랫동안 못 본 지인들이 있으면 한 번씩 연락해 보시고, 갑자기 청순 앞에 무슨 소리냐? 청순 떨 때는 비를 맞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지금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습니다. 왜 나는 자꾸 비가 오지? <laughs> 요즘 들어서 지금 몇 개 촬영을 비 때문에 전부 실내에서 했는데, 오늘은 그래도 이 비 오더라도 맞아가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위는 비로 씻어내면 되지 않겠습니까? 아, 간지러워. 음, 와, 여기도 물이 굉장히 맑다. 그리고 여기! 와! 여기 완전 선녀탕, 옥녀탕 맞나? 그런 움푹 파여가지고 한 명 내에 두 명이 들어가서 있는 그 움푹 파인 곳이 있습니다. 오! 저 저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 보이십니까, 여기? 어, 닭다리로 한 건 좀 죄송하지만은 온천 보면은 가족탕이 있고 또 뭐 커플, 일 인 이렇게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? 여기 뭐 누가 봐도 커플 내지는 일 인 탕. 와, 이거 자연이 만든 신비로운 광경입니다. 다리와 함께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아, 물에 들어가 볼까요? 들어가 볼까? 어, 어차피 복날을 시원하게 보내야 되니까 여러분보다 제가 먼저 한번 이 옥녀, 제가 붙이신 옥녀탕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찬물, 찬물 시 여러분 물에 들어갈 때는 항상 어떻게 하신다고요? 한 번씩 계열에 대, 아, 음, 음, 우, 와, 와, 오, 오, 진짜, 오, 깊지도 않습니다, 여러분. 와, 그리고 이쪽 안쪽에 물이 막 확 들어오는데, 오, 물이 많을 땐 정말 좋을 것 같은데? 오, 오, 어, 진짜 좋다. 어, 여기 리얼 진짜 좋다.
와. 근데 여기 안쪽 진짜 좋은데? 뭔가 여기 짜그만한데 굉장히 신기합니다, 이거. 네, 여러분! 오늘은 이 먹고보자 길석아가 초복더위를 나기 위해서 이름 모를 한적한 계곡에서 열심히 먹고 즐겨보았습니다. 이곳은 가족들과 오기 정말 좋은 것 같으니까 제가 좌표를 찍어 드릴 테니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모든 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먹고 보자 길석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 만세! 만세! 만세!